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살코가 제거됐고 양측 모두 뿔치기가 강한 기술, 비껴치기 공격 들어간 성난황소 일단 받아내면서 되치기를 이어가는 덕만. 다시 뿔치기 맞받아치는 덕만. 자, 조금도 양보할 기세가 아닙니다. 금년 나이 5살 청도 박순기 구조의 싸움소인 홍소의 이름은 덕만. 자, 자세를 완전히 낮추면서 빈틈을 내주지 않는 청소 성난황소. 다시 머리치기 들어가는 덕만. 자, 경기장 중앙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일단 좋은 위치에서 경기를 시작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자, 왼볼 비껴치기 들어간 청소 성난황소. 밀고 들어가는 덕만. 자, 거리를 둔 상황, 진행 심판의 지시로 다시 살코를 걸면서 재대결을 유도해 봅니다. 자, 주로 5분에서 10분 이내 초반 공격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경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청소의 성난 황소, 오늘은 어떤 결과를 내놓을 것인지. 자, 머리치기 용기 있게 과감하게 들어가 보는 홍소 덕만. 다시 덕만의 선제 공격 2분 05초 지납니다. 다음 작전을 구상 중인 듯한 양측 선수들, 선제 공격 들어가는 성난황소. 성난황소는 오늘 하대성 조교사입니다. 홍소의 덕만, 변수달 조교사가 맡고 있습니다. 자, 왼볼 비껴치기 시도해본 성난황소. 신경전을 펼칠 때도 많이 볼 수 있지만 단 한 번의 공격으로도 승패를 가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기술, 양측 모두 뿔치기가 주력 기술입니다. 다시 뿔치기 시도한 성난황소. 강도 높은 성난황소의 정확도 높은 뿔치기 공격.
다시 왼볼 비껴치기, 긁어치기 시도해본 성난 황소. 1라운드 중반입니다. 3분 12초 지납니다. 69kg을 늘려서 685kg로 출전하고 있는 청소 성난 황소. 자, 다시 머리를 대는 상황. 바로 들어가는 덕만, 불꽃 긁어치기 이어가는 성난 황소. 노련하게 풀각을 활용하는 성난 황소입니다. 자, 물러서는 성난 황소. 네, 홍소 덕만의 자신감 넘치는 모습, 패기의 한판승으로 1경기 종료됐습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